안녕하세요. 자연맛 청정팜. 봄에 심은 토종 단호박 이제 수확합니다. 이렇게 재배 기간이 길어서요, 농부들이 안 심어요. 외면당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. 이렇게 꼭지가 목질처럼 이렇게 나무목처럼 됐을 때 수확하는 겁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제 이게 껍질은 이렇게 색깔이 좀 흐리미꾸리해도 속은 이렇게 샛노랗고요. 일반 단호박보다 껍질도 얇아요. 이건 생으로도 먹고요. 또 이렇게 쪄서도 먹고요. 그리고 일반 단호박보다 당도가 좋아요. 그리고 생으로 먹어보니까 고구마보다 맛나요. 오 킬로그램 박스 사 킬로그램 사백, 사백 그램 포함해서 오 킬로그램에 이렇게 한 박스씩 담아서 팝니다. 네.